네, 오늘 저희 홍빈이가 생일이에요. 그래서 저희 팬분들이 네.
이홍빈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그러면 깜짝 선물로 다 같이 여러분이 우리 홍빈 씨를 위해서 생일 축하곡을 불러주면 어떨까요?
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빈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예, 우리 홍빈 씨도 답가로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정말 생일 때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하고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감사하고요. 행복한 생일이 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생일 축하 무대 본인의 생일을 두 번째 노래로 축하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<laughs>
약간 제목이 좀 그렇지만 생일 전에 우리 홍빈이가 말해주세요.
네, 저희가 참 멋있게 나왔던 곡이죠. 뱀파이어였던 다칠 준비가 돼 있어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.
빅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사랑해요.
사랑해요. 고마워요.